경제신문을 읽어줘. 이십삼 년 구월 십팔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 목차는 부동산, 경제금융, 주식 종합면. 부동산 피에프대출 늘리고 보증 완화, 우량 건설현장 돈맥 경화 풀어야. 이 년 뒤 집값 급등설 나오는데 추석전 나올 공급대책 주목. 올 상반기 착공물량 오십일 퍼센트 급감. 택지조성부터 착공분양까지 주택공급 순환단계 모조리 막혀. 침체기 도입, 토지재매입으로 고금리에 개발 못한 땅 풀어야. 부동산 관련 법안 국회 통과, 오피스텔 주택수 제외도 대안. A시행사는 파주, 대전 등에 보유 중인 십여 개 택지공사 시기를 최근 내년 이후로 미뤘다. 하지만 내년에도 실제로 착공할지는 불투명하다. A시행사 관계자는 작년 초만 해도 사 퍼센트였던 대출이자 금리가 지금은 칠에서 팔 퍼센트이고 소형 시행사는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까지 나온다며 도저히 사업성이 나오지 않아 여건이 좋아질 때까지 버티기로 했다고 했다. 부동산 개발업계는 최근 주택 공급을 삼중으로 꽉 막힌 상황이라 말한다. 주택 인허가와 착공 분양이 전년과 비교해 모두 떨어졌다는 것이다. 이, 삼 년 후 실제 공급으로 이어지는 분양과 이, 삼 년 후 공급 공사 시작으로 연결되는 인허가가 함께 줄어든다는 얘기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꽤 오랜 기간 동안 공급난에 불거질 위험이 있다는 사실을 뜻한다. 실제로 올해 상반기 주택 인허가와 착공 물량은 전년 동기보다 각각 이십칠 점 이 퍼센트와 오십 점 구 퍼센트가 감소를 했다. 음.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 실거주 의무 폐지, 주택임대사업자 규제 완화 등 법안의 국회 통과에 집중해야 한다는 조언도 있다. 재초환은 재건축을 통해 조합원이 얻는 개발이익 일부를 국가가 환수하는 제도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공급량이 많이 부족을 하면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공급이 줄어드니까 수요가 뭐 동일한 조건에서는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 이천십이 년, 뭐 한 십사 년, 십사 년 같은 경우에도 그때 역대, 역대급으로 어, 공급 물량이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그때도 어, 공급 물량이 낮았어도 아파트 값은 계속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뭐 공급 물량이 낮다고 해서 인허가가 적다고 해서 뭐 인과관계로는 아파트 값이 오르는 게 정상적이겠지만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꼭 무조건 오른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경제, 금융, 주식 등 슈퍼리치 절반 가치주보다 성장주, 이차전지 더 담겠다. 향후 주식투자 비중 확대 육십사 퍼센트. 이차전지 거품 논란 뜨겁지만 삼십육 퍼센트는 성장성에 맞게 올랐다. 가장 유망한 시장은 미 압도적, 베트남, 인도 장기투자도 투자도 많아. 아까 부동산에서 더 얘기하자면은 뭐 바닥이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는 일단은 지금 매물 같은 경우에 지금 서울 매물이 역대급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매물량이 줄어야 하고 전세가율, 그러니까 전세값이 많이 상승을 해서 매매가랑 전세가랑 거의 붙어야 하고, 그리고 약 한, 어, 상당 기간 뭐 육 개월 이상 동안은 거래량이 많이 터져야 그게 바닥이라는 신호와 뭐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삼성증권에서 백억 이상 자산가에 설문을 했는데 슈퍼리치 열 명 중 여섯 명은 어, 올해 말이나 내년에 주식 투자 비중을 늘릴 예정인 것으로 나타났다. 하반기 주요국 증시가 박스권 장세를 보이고 있지만 물가 상승률을 웃도는 초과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주식 투자를 통해 수익률을 높여야 한다고 판단한 것이다. 특히 슈퍼리치들은 가치주 배당주보다 주가 상승 여력이 큰 성장주 투자를 선호하는 것으로 드러났다. 올해 들어 기업가치, valuation 크게 오른 전기차, 이차전지 업종 투자 매력이 가장 높다고 봤다. 음, 불안했던 거시적 상황이 진정되는 분위기 속에서 신성장 산업을 중심으로 수익 기대를 확대하고 있다고 진단했다. 일산증권사 프라이빗 뱅커에 따르면 슈퍼리치들은 이차전지 종목 중 포스코홀딩스와 에코프로에 대한 선호도가 높았다. 연말 코스피가 현재보다 상승해 이천육백에서 이천팔백에서 마감할 것이란 슈퍼리치의 의견이 사십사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다. 어, 현재보다 하락할 것이란 이천사백에서 이천육백에 머물 것이란 의견도 삼십사 퍼센트. 음, 베트남, 인도 등 고성장이 기대되는 신흥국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의견도 있었고, 반면 중국 시장 투자 매력도는 대부분 낮다고 평가를 했다. 음, 고액 자산가 B씨는 이천 년대 초반 빠르게 성장한 중국 증시가 급격하게 상승한 사례를 기억하는 이들이 많다며 다소 리스크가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뛰어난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신흥국 지수 상품을 분할 매수 중이라고 말했다. 음.
다음 다시 커지는 이플레이션 공포, 한국 경제 상저하고 빨간불, 고유가발 무역수지 먹구름, 올해 원유 의존도 OECD 일 위, 석탄 가스 포함 구백팔십사억 불 유입, 반도체 차 수출 회복세 불구, 에너지값 뛰면 수입물가 상승, 작년 최악 무역적자 재현 우려, 유가 백 불 땐 GDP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국가 대외 신인도 하락 위험. 주요 산유국이 감산한 여파로 국제 유가가 상승하면서 회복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한국 무역수지에 다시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다. 사우디의 빈살만이 지금 아람코를 상장을 해야 되는데 아람코 상승할 때까지는 아마 계속 어, 감산 등으로 해서 어, 유가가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해도 에너지 수입에 돈이 빠져나갈 것이기 때문에 무역적자의 골이 깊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다시 커지고 있다. 무역, 어, 수입 물가 상승으로 소비자 물가가 오르면 실질 소득이 줄고 결국 소비까지 위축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지난해 겪었던 혹독한 이플레이션, 에너지 가격이 주도하는 물가 상승이 재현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대목이다. 어, 지금 한 어, 육십오에서 팔십오, 거의 뭐 구십 달러까지 올라갔는데 특히 뭐 에너지 가격에 따른 물가 상승이 많이 되었습니다. 팔월 달에. 근데 팔월은 뭐 휴가 등으로 인해서 드라이빙 시즌이어가지고 그때 물가 상승률이 상당한 요인으로 작성, 어, 작용을 했는데 이제 구월, 시월 넘어가면은 뭐 지금 에너지 가격이 많이 상승되었다 하더라도 에너지 소비량이 많이 줄어들어서 물가의 부담이 가는 그 수치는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대경제연구원은 지난해 연준, 어, 지난해 연평균 국제유가가 배럴당 백 달러에 이르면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하고 경상수지는 삼백오억 달러 감소하는 추세다. 음, 중장기적으로 국가의 위상을 보여주는 대외 신인도가 하락할 위험이 높다고 지적했다. 그렇지. 다음. 파월 미국 경제 예상보다 강해 오 퍼센트대 기준금리 내년 말까지 지속. 올 성장률 일에서 이 점 일 퍼센트 상향, 고금리에도 실업률은 떨어져. 국제유가 상승도 물가 부채질, 인플레 안정 아직 갈 길 멀어. 차 파업, 연방정부 셧다운 변수, 시장에선 추가 인상에 반신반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업용 부동산 뭐 지금 뭐 다 무너진다고 했는데 아직 거기에 대한 내용은 쏙 들어갔네요.
고금리 시대의 장기화 내년 말까지 기준금리 오 퍼센트대 유지. 연준이 지난 삼월부터 불과 일 년 반 만에 기준금리를 무려 오 퍼센트포인트 이상 끌어올린 초고속 인상과 달리 인하 속도는 거북이처럼 느리게 하겠다는 뜻이 담겨있다. 연준이 이번에 내세운 기준금리 장기화는 새롭게 수정 발표한 점도표, 기준금리 전망표에서 확인됐다. 연준은 내년 말까지 기준금리 예상치를 지난 유월 사 점 육에서 이날 오 점 일 퍼센트로 올렸다. 당초 내년 기준금리를 네 차례 인하에서 두 차례 인하로 조정한 것이다. 이십오 년 말 기준금리 전망 역시 지난 유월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이달, 이날 삼 점 구 퍼센트로 올렸다. 음, 적어도 앞으로 삼 년 이상 과거 제로금리와 같은 저금리 시대가 오지 않을 것이람을 분명히 볼 수 있다. 내년과 후년 말 실업률 전망 역시 각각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일 퍼센트로 낮췄다. 사실상 완전 고용이 앞으로 이 년 이상, 어, 유지된다는 전망이다. 파월 의장은 에너지 가격 상승은 근원 물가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기대 물가 상승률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우려했다. 음. 다음 종합면, 영국 국민 파산시키면서 지구를 구하지 않겠다. 영국 넷제로 정책 제동, 내연차 퇴출 이천삼십오 년으로 오 년 연기, 고물가 고금리로 경제 몸살, 총선 앞두고 가계, 가계부담 낮추기, 전임정부 기후 정책 뒤집어, 정계 차업계 찬반 엇갈려. 리시 수낵 영국 총리가 어, 당내 반발에도 탄소 중립 정책에 제동을 건 것은 영국 국민의 가계부담을 에, 덜어주기 위한 것으로 풀이된다. 이브이 전환을 서둘러온 자동차 업계는 영국의 정책 전환에 따른 영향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인다. 기아는 성명에서 영국 정부의 이번 조치가 자동차 업계와 소비자에게 혼란을 주고 공급망을 방해할 수 있다고 밝혔다. 음, 네 번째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